안녕하세요. 시사건건 홀스형입니다. 자, 이번에 다룰 이야기는 살살 녹는 대한민국의 국격, 폭망하는 윤석열의 지지율 이야기입니다. 본론 들어가기 전에 광고 빠르게 갑니다. 더산삼류 정말 깨끗하게 만들어지고 있죠. 믿을 수 있는 제품, 더운 여름 홍삼 가격으로 산삼을 만나보세요. 광고 끝. 자, 본론 들어갑니다. 윤석열의 지지도 리얼미터 케이에스오아이 조사에서도 긍부정 뒤집혔다. 야, 여론조사는 계속해서 최악을 치닫고 있죠. 자, 케이에스오아이 여론조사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아직까지 긍정평가가 높게 나오고는 있어요. 하지만 긍정평가 계속 하락 중이고 부정평가는 계속 상승 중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네요. 그런데 경제위기 정부 대처 쪽을 들여다보니 부정평가가 오십 점 이, 긍정평가가 사십사 점 구 이렇게 나옵니다. 사실 이 민심은 경제에 달려있다. 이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윤석열 정부는 경제에 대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부정평가가 오십 퍼센트를 돌파하는 여론조사가 나오고 있는 거죠. 자, 이 여론조사에 자세한 표가 공개가 되지 않았는데 대략적으로 설명되어 있는 걸 좀 볼게요. 이번 조사에서 응답자의 정치 성향, 보수가 삼십구 점 일 퍼센트, 진보가 이십일 점 팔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보수가 엄청나게 과표집돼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이 정도로 보수 과표집된 여론조사에서도 윤석열에게 아주 부정적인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리얼미터 여론조사입니다. 부정평가가 사십칠 점 칠, 긍정평가가 사십육 점 육. 리얼미터에서도 데드크로스가 이루어졌습니다. 자, 리얼미터도 내용을 좀 들여다봐야죠. 자, 글씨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시죠? 이념 성향별 보시면 진보층이 이 점 이 퍼센트포인트가 빠져가지고 십육 점 삼 퍼센트 응답했습니다. 자, 그런데 보수층이 몇 퍼센트 응답했는지는 안 나와요. 리얼미터 설명 이렇게 대충대충 할 거야? 중도층 응답자가 사십이 점 칠 퍼센트죠. 진보층 응답자가 십육 점 삼 퍼센트입니다. 더하면 오십구 정도 되네요. 오십구 퍼센트. 그러면 보수는 사십일 퍼센트 응답했다는 뜻이 되잖아요. 보수층이 사십일 퍼센트 응답을 했고 진보층이 십육 점 삼 퍼센트밖에 응답을 안 했습니다. 보수가 너무나 과표집된 그런 여론조사예요. 근데 리얼미터는 보수 응답자의 퍼센티지를 적어놓지 않았습니다. 이러니까 리얼미터가 구라미터다, 조작미터다 이런 소리를 듣는 것 아닙니까? 똑바로 좀 합시다. 이렇게 눈가림하면서 여론조사를 발표하니 나라가 이 모양 이 꼴 나는 것 아닙니까? 자, 이렇게 윤석열의 지지율은 취임한 지 두 달도 안 돼가지고 끝없는 추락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추락하겠어요? 최근 뉴스들만 몇 개 보도록 하죠. 대통령실 십육억 삼천 수의계약 업체 직접 가보니 우편물만 쌓인 유령 사무실이더라. 수의계약으로 꼼꼼하게 자기들끼리 다 해먹고 있다는 소식이 계속 들리죠. 근데 조중동은 이런 거 안 써요. 십육억 삼천만 원을 수의계약을 한다. 이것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이천만 원인가 삼천만 원을 넘어가면 수의계약 자체를 못하게 돼 있어요. 입찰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도 계속해서 이렇게 수의계약으로 자기들끼리 해먹는 일이 버젓이 벌어지고 있고, 이걸 들여다보려고 해도 조달청 사이트에서 검색이 안 되게 막아놨잖아요. 민주당은 뭐 하는 걸까요? 이런 거 따져들어야 될 것 아닙니까? 국민들은 돈 문제에 관심이 많습니다. 원 구성 이런 것들은 크게 관심이 없어요. 십육억 삼천만 원짜리 누가 해먹었느냐? 다누림 건설인지 뭔지 거기는 도대체 정체가 뭐냐? 왜 국민의 세금이 니들끼리 해먹는데 쓰이고 있느냐? 이걸 따지고 들어가야 될 것 아닙니까? 이렇게 윤석열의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어도 민주당 지지율이 꼼짝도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 민주당만 그걸 모르지. 아직도 여당인 줄 착각하고 있는 민주당이 진짜 한심합니다. 하지만 이재명이 당대표가 되면 진짜 야당다운 야당, 우리가 바라는 민주당의 모습이 연출이 될 겁니다. 우린 그걸 기대하고 있는 거죠. 굴욕도 굴욕도 이런 굴욕이 없습니다. 나토 정상회담 왜 가는지도 모르고 일단 갑니다. 근데 지 세븐 정상회담은 초대를 못 받았어요. 인도랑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이 년 연속 초청을 받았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때는 지 세븐에서 제발 좀 와달라고 그렇게 러브콜을 보냈었죠. 자, 정상회담 초대를 못 받은 것도 창피한 일인데 더 창피한 일이 있습니다. 외교 소식통은 정부가 윤석열의 지 세븐 참석을 위해 외교 라인을 총동원했으나 <laughs> 결국 초청 못 받은 것으로 안다. 그래놓고 나토 정상회담에 지 세븐 멤버가 모두 참여한다. 그래서 윤석열이 나토에 가서 국가수장들을 만날 것이다. 뭐 하자는 거야? 정부는 창피하지도 않아. 외교 라인을 총동원했대잖아요. 근데 지 세븐에서 음, 안 받아. 국격의 추락은 한순간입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 때 지 세븐 상석에 앉았습니다. 바이든, 보리스 존슨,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 카메라 각에 잡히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어요. 그런데 대통령 바뀐 지 두 달도 안 됐는데 전 세계 선진국 정상들이 한마디로 땡 까고 있다는 거죠. 우리 국격 어떡할 거야? 자, 국격이 녹는 게 내 삶과 엄청나게 밀접한 건 아닐 수 있어요. 그런데 윤석열은 국격만 녹이는 게 아니죠. 우리의 삶도 망가뜨리고 있는 중입니다. 자, 윤석열은 대선 공약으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전기요금 관련 공약 발표, 전기요금 인상 백지화. 대선 직후 전기요금 인상은 탈원전 정책 실패의 책임 회피일 뿐이다. 윤석열 정부는 국민의 부담을 한 스푼 덜어드리겠습니다. 한 스푼을 덜어주는 척 하더니 한 바가지를 들이붓네. 가스 전기요금 동시 인상. <laughs> 그런데 말이죠. 정말 싸게 전기와 가스를 쓰고 있는 기업들에게는 해당 안 됩니다. 우리들한테만 해당이 돼요. 가정용 전기, 가정용 가스 요금만 인상한다는 겁니다. 자, 이게 인상할 수밖에 없는 게요. 종부세 깎아줬죠. 법인세 깎아줬죠. 부자 감세 잔뜩 해줬잖아요. 그러면 누군가는 그걸 메꿔야지 돼요. 그러니까 서민들에게 더 뜯어내는 겁니다. 가스요금, 전기요금 인상 요인이 분명히 있긴 있습니다. 그걸 모르는 국민들이 있나요? 자, 그렇다면 기업용 가스 전기도 합리적으로 올린다. 같이 고통을 분담하자, 뭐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는 건데 기업은 안 건드려요. 바로 여러분들의 호주머니만 건드립니다. 이대로 가다가 소주 맥주에 붙는 주류세 인상시킬 거고요. 담뱃값이 또 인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딘가에선 충당해야 되거든요. 가장 쉬운 건 바로 서민들의 호주머니를 터는 거죠. 한국 증시 성적이 세계 꼴찌라는 것 이제 다들 알고 계시죠? 부자 감세에서 부족한 세수는 서민들에게 빨아당겨야겠죠. 그 정도로 메꿔지겠습니까? 자, 어딘가에선 씀씀이를 줄일 겁니다. 자, 그게 어디냐? 십일조가 투입됐던 문재인 정부 단기 알바 내년 예산서 대폭 삭감한다. 자, 이런 데서 줄이는 거죠. 대한민국은 어리석은 노인들 때문에 온 국민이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달라져도 노인들 대부분은 또 국민의힘을 찍어주겠죠. 진짜 한심하다. 기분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싶은데 그런 게 없어. 죄송합니다. 저는 윤석열이 나토 회의에 가서 세계적인 망신만 시키지 않았으면 좋겠다. 뭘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이 있습니다. 사고 치지 말고 조용히 갔다가 조용히 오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예요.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끝!